뭐야, 근데?
제주도에서 인기 있대.
어, 일반 뱅에 쓰는 거야?
어. 이거랑 어.
음,
요즘 이게 조합 비율이 이게 괜찮다네.
음.
그래서 이거. 응. 명성호 도착했습니다. 자.
네. 지금 시간은 한 시입니다.
뭐래 진짜. 나도 안에 들어가고 싶은데.
아니, 그러면은 교대로 들어가자.
뭐 교대로 들어가.
아니, 근데 안 될 것 같아. 어, 둘이서 같이는 절대 안 돼.
야, 이거 한 개 더 사네. 나 씨.
사, 더, 더 사. 아니야?
미쳤어. 야, 들어가지 마. 좀 이따 자. <laughs> 좀 이따 들어가.
알았어.
이건 즐기고 있네 이제 완전. 일찍 와가지고. 일찍 와서 이제 침낭에 들어가는 걸 즐기고 있어. 오, 여기는 어, 해진 이엑스 파우더하고 미즈나 파우더 그리고 크릴 이렇게 섞어서 미끼는 경단, 크릴 그리고 홍게비 준비했습니다. 저는 음, 소형 막대찌, 영덕 벵기찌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늘, 육 호 바늘에 홍게비로 보겠습니다. 어, 아침부터 어, 일반 벵에돔 한 마리 했습니다. 어, 시작이 좋습니다. 여보 일어나, 빨리 빨리 이제 빨리 내려와. 채비부터 해.
어.
이 사이즈면
거짓말 아니야? 삼십밖에 안 되겠구만은 무슨. 삼십사는 하이트.
안 되겠다.
남편이 자고 일어나니 한 마리 잡아놨습니다. 오, 사이즈는 괜찮아 보입니다. 해무가 엄청 많이 끼어서 한 치 앞이 안 보입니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빨리 안 잡아.
어, 뭐야 이거? 헐!
왜?
완전 큰 복어였어.
이거.
아니, 안 뛰었나? 오, 그냥, 오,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어, 그, 오,
자, 오. 뱅에, 일반 뱅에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어, 한 삼십 되겠다. 오, 어, 이, 어, 어, 뗀다.
사이즈 좋지?
뱅인갑다. 포인트가 거긴가 봐.
어?
포인트 거긴갑다. 글로 가야겠어. 어, 아, 어, 뭐야, 세수야. 안 되겠어. 글로 갈래.
아, 어.
아, 날라갔다고? 아이고, 아깝네.
빠졌다, 빠졌다.
아깝네. 맞아.
미쳤어.
안 돼. 이거
이거 내가 밑밥 쓰는데 잘 막아놓은 거.
완전 쫀쫀해. 내 거 됐어.
대박이다, 진짜. 나는 밑밥 던져주는.
아, 내가 지금 밑밥 함 쳐줬다. 이.
어, 오케이, 오케이. 잡아, 잡아.
잠깐. 내가 저쪽을 당겨야지. 별로 안 크다. 그냥 쑥쑥쑥 오는데.
잡아라.
<laughs> 오, 오, <laughs> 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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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응? 너, 너. 사이즈 점점 작. 꼬리 안 나.
일단 여기 조금 모았다가 그거 해야 되겠다. 오, 그래도 야, 긴 꼬리가, 엄마!
오, 이런 거.
얘가, 어, 완전 새끼다.
애매야, 개구리인데? 새끼 아이가. 어이야, 개구리 새끼 좋겠다. 잡을 텐데, 좀 아이가. 새끼 아이가.
작아요.
몰라.
너무 작다.
여보, 나. 오, 여보, 여보, 주세라. 어. 여기 넣어놔. 넣어놓고, 그 저 앞에 보이지?
뱅에 잡았습니다. 완전 딱, 어.
그 홍게, 홍게비하고 몇 미터 쳤는데.
몇 미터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원래 치던 거보다 조금 더 멀리 쳤어.
어. 아, 지금 물때 좋고, 오랜만에 날 좋고, 장마철인데, 맞지?
이 정도면 뭐야?
모든, 어, 지금 비건 한 마리 잡아야 된다.
이 정도면은,
사자 한 마리 잡아야 된다. 사자, 사자 한 마리.
뭔데?
크다, 크다.
어, 천천히, 천천히. 여보. 천천히. 자, 천천히. 천천히. 에이, 별로 안 크네. 보자.
꼬리야, 여보.
어?
긴 꼬리.
아, 길거리라서 이제.
꼬리가 확실히
어.
생겼어.
뭐야? 근데, 오. 잘 잡네.
내가 나 일단 일주일 야가 들어, 이거는.
지금 아홉 시? 이제 아침 먹자, 아침.
아홉 시밖에 안 됐어.
어. 좀 먹고 하자, 뭐.
먹어야 된다.
어, 배고파서 뭐, 이제, 이제 더워서.
덥지도 않은데.
아니야, 이제 힘드니까, 에너지 많이 쓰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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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맛있는 거.
자, 뭐 꺼내봐라.
아, 힘들어.
뭐 먹건데?
나는 삼각김밥.
엄청 뭐 많이 사가지고.
뭐 사왔어?
어, 많다. 도시락도 있잖아, 봐라. 나 도시락 먹을까요?
자기 도시락 먹어라. 나는
음료수 같은 것도 다 있거든. 골라 먹세요.
감자탕 삼각.
이런 거 시원한 거.
이건 뭐냐? 뭐야?
이런 거 하나 먹고.
스리라차 마요 뭐야? 이상한 것만 사왔는데?
도시락. 저는 도시락 하나 먹겠습니다. 네 시에 출조할 거지?
어.
그럼 충분히 한 여유있게 하자.
천천히 하자, 천천히야.
어. 아따, 풍경 좋다. 맞지? 연은 이래 잔, 오늘 어찌 이래 잔잔하노?
어머, 맛있겠네, 이거는.
아침, 예, 아침. 아침 먹고 이제 내가 많이 잡으려고.
어,
채비도 바꿨거든.
좋아.
채비를 제로 알파로 교체하고, 어, 나비 매듭 삼십 센티미터 위에 하나 했습니다. 오케이. 여보.
그냥 저거.
어!
헐. 그냥 약해져 있었던 거 아니야?
그랬을 수도 있고.
내 생각에 이 정도에 떨어, 부서지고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냥 계속 부딪히고 부딪혀서 그렇겠지.
마리 또 잡았습니다.
이거,
와, 진짜 열심히 하네. 여섯 시부터 한 번도 안, 거의 뭐, 밥 먹은 거 빼고는 한 번도 안 쉬고 한. 쉬엄쉬엄해. 그러다 쓰러지겠다. 어?
나중에 뺀다라고.
언제? <laughs> 적당히 하고 집에 가면 안 될까, 이제.
왜? 내가 회 안 타겠다가 해야지.
너무 힘들어. 어?
잘하니까.
이제 열 마리 넘게 잡으면 안 돼. 가자.
왜?
<laughs> 다섯 마리 잡은 제비입니다. 이단찌, 어신찌, 수제로.
아, 한 작은 것까지 한 열 마리 잡았다.
어?
작은 것까지 한 열 마리 잡았어.
지금까지 얼마에 잡았어요? 열한 시 이제 돼서 열한 시 정도 됐고 잠시 쉬는 시간입니다.
갯바위에서의 냉면입니다. 냉면 처음 먹어보네.
음식이
먹어보자. 시원하겠네.
오, 시원하다니까.
음. 아, 난 꽝! 난 용치. 여기는 뱅에 같은데?
다 꼬였다. 와, 부러진다. 사이 좋아?
어, 오, 자리 사이즈가 무슨 긴꼬리 뱅에돔 사이즈인데.
이 다리 사이즈 이렇게. 어?
<laughs> 이야, 자리도 사이즈 엄청나다.
아, 이제 너무 더운데. 아, 진짜 덥다.
아니, 할만한데?
할만해? 이 더위 별로 안 타네.
아니,
아, 네.
어, 약간 찡찡거리네, 나. <laughs>
<laughs> 어, 진짜 덥다, 이제.
살짝 찡찡거리네, 자기.
아, 오후 낚시 이제 뭐, 못하겠다, 이제. 아,
쉬어, 좀. 잠도 자고.
잠 어떻게 자.
우산 펼쳐놓고 자라. 숨 막혀 죽는다. 어떡하지? 아, 가야 안 돼. 이제 낚시를 마무리할 겁니다. 아, 오늘 근데 조과는 오전에 거의 다 올라온 것 같고 오후에는 한 마리 정도 봤습니다. 오늘 실컷 낚시하고 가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해무가 거의 걷혀서 저기 멋있습니다. 지금 경치가. 부어가지고 물을 좀 부어.
고기만 구우면 안 돼?
고기만 넣어 그럼.
같이 같이 구워야지. 아. 와, 사이즈 좋다.